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빰 어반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인덱스 투자와 함께 언제나 평타치는 투자 전략으로 손꼽히는 배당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빠세! 어, 대한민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회사들은요, 일정 결산기마다 뭐 정기적이거나 혹은 비정기적으로 주주가 모여서 회사의 의사결정을 하거든요. 뭐 여러분도 아시는 이게 주주총회인데, 이 주주총회에서는 이 주식투자의 꽃이라고 불리는 배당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어, 배당에는 크게 뭐 정기배당과 중간배당, 임시배당, 분기배당 뭐 여러가지 배당들이 있는데, 어, 쉽게 말하면 이 배당이라는 거는 기업이 장사가 잘 돼서 돈을 벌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회사의 주인이 뭐예요? 주식회사는 주주들이 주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이익들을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작업을 배당이라 보면 되는데, 근데 모든 기업이 배당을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특히나 좀 한국 기업들이 배당이 좀 야박한 부분들도 있고 나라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한국들은 여기 좀 약간 야박한 부분들이 있고, 또 그걸 떠나가지고 어, 배당을 하고 싶어도 영업이익이 박살나잖아. 박살나버리면 배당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혹은 반대로 영업이익이 나도 이거를 이제 회사의 미래를 위해서 뭐 대규모 재투자를 한다. 그러면 또 돈이 없잖아. 또 여력이 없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국 기업들 특징이 좀 배당이 야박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이유로 이제 배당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하나가 그 회사가 얼만큼 꾸준하게 배당을 해왔는지, 그리고 혹은 배당을 확대해 왔는지 요걸 되게 살펴봐요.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배당을 이렇게 꾸준하게 해왔잖아요. 그거는 뭐 어떤 의미냐면, 아, 발음이 안 되네. <laughs> 그건 또 어떤 의미냐면 안정적으로 계속 실적이 나왔다는 거, 그리고 안정적으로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그런 정책을 써왔다는 걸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배당 투자라는 거는 이렇게 꾸준하게 배당을 해온 회사의 주식을 이게 구입을 해서 이 주식들을 장기 투자해서 이 배당금이 나오면 이 재투자를 반복하는 거. 기본적으로 이게 주식 투자라는 건 이게 복리의 위대함으로 흘러가잖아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자들이 그 주식의 매매 차익을 노린다면 그 배당 투자는 매매 차익보다는 배당에 좀 포커스 그래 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배당주 투자가 매매 차익을 이렇게 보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꾸준하게 배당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기업 실적이 계속 꾸준하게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또 이제 인플레가 발생하게 되면 기업 실적도 같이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기업의 주가라는 거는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기업의 실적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어, 그럼 배당주 투자는 왜 좋은가? 저번에 했던 얘기를 그대로 반복하자면 여러분 투자 왜 합니까? 돈 벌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돈 많이 벌어서 맛있는 거 많이 사 먹고 사우나도 가고 골프도 치고 좋은 데도 가고 <laughs> 그러려고 하는데, 결국 모든 투자의 결과는 수익률로 귀결이 되거든요. 그냥 숫자로 다 승부한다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주식의 장기 명목 수익률이 백 년 동안 보면 육 점 육 퍼센트 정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배당과 배당의 재투자에서 차지하는 프로테이지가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는 이 배당 수익률이 총 투자 수익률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는데, 이게 이천 년 이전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뭐 구십 년도, 팔십 년도, 칠십 년도 뭐 다 다르긴 달라. 연도마다 다르긴 다른데, 근데 뭐 거의 평균적으로 삼분의 이 정도를 차지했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높았거든요.
일단은 다음은 이제 그 국내에서 가장 많은 설정액을 가지고 있는 그 신영밸류 고배당이라는 배당주 펀드의 포트폴리오거든요. 요거 일단 보시면 편할 거예요. 그래서 신영밸류 고배당 이천십구 년 구월 기준 포트폴리오인데, 여기 비중대를 위에서부터 보면요, 뭐 일단 가장 높았던 게 삼성전자 한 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 우가 삼 퍼센트, 그 밑에 뭐 케이티엔지, 기업은행이라던가 뭐 현대모비스, 케이씨씨, 그 밑으로도 뭐 에스케이텔레콤이라던가 아니면 한전, 한전 케이피에스도 있더라고. 그래서 한전 케이피에스 이거 <laughs> 진짜 내가 할 말이 많은데, 이게 옛날에 그 미래에셋 가치주 포커스 운영했던 이현진 매니저라고 있거든요. 그 사람이 한때는 이제 삼 연 승률로 일 등 먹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한전 케이피에스를 좀 좋아했어요. 그 약간 독자적인 비즈니스 모델 좋아했거든. 근데 이 한전 케이피에스가 한순간에 정치 테마주가 돼버렸죠. <laughs> 탈원전 때문에. 그래서 진짜 계속 박살나가지고 지금 여러 골로 갔을 거야, 이 주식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눈앞에 보면 저도 그 골로 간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 그래서 <laughs> 내가 이걸로 얼마나 날려먹은지 말하면 여러분들 내가 불쌍해서 비웃지도 못할 거란 말이야. <laughs> 근데 뭐 여튼간에 여기 포트폴리오 편입되어 있는 주식들을 보면요, 뭐 적게는 한 삼 퍼센트 혹은 많게는 오 퍼센트 정도씩 배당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주식 좀 하신 분들은 약간 좀 궁금한 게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삼성전자를 과연 배당주로 봐야 하는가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정답부터 얘기하자면 삼성전자는 배당주가 아닙니다. 그래서 펀드 매니저들 사이에서도 이게 삼성전자를 한 번씩 이걸 성장주로 봐야 되느냐 가치주로 봐야 되느냐 이렇게 얘기들이 있는데, 근데 사실 이제 삼성전자의 주가를 현재 실적 대비로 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가치주가 맞아요, 지금 삼성전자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삼성전자가 한국 증시에 상장된 한국 기업이 아니라 미국 증시에 상장된 미국 기업이었잖아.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시가총액이 지금보다 두 배는 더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삼성전자 지금 이백팔십 조니까 미국에 상장됐으면 한 오백육십 조 그 정도 될 거예요. 애플이 한 팔백육십억, 육십 조 정도 되나 애플이? 뭐, 뭐 잘은 모르겠는데 한 그거랑 비교하면 기업이 어마어마해요, 삼성전자라는 기업 자체가. 근데 이게 왜, 이게 왜, 어, 신영밸류 고배당이라는 고배당주 펀드에게 편입이 됐냐 보면요. 어, 우선 이게 상황을 좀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신영밸류 고배당이 대한민국에서 현재 설정액이 제일 커요. 그래서 현재 지금 이조가 넘는데, 이조가 넘어가는 이렇게 대형주가 되면요, 어, 초대형 펀드가 되면 강제로 대형주를 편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펀드가 안 굴러간단 말이야. 대형주나 이렇게 거래량이 많은 것들, 거래대금이 많은 주식이 아니면 아예 안 돌아간단 말이야. 그 영화 범죄와의 전쟁 보면 하정우가 최민식한테 이러잖아요. 대부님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는 이 비엠이라는 것 자체가 명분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도 채권 시장 보면 전체 발행된 채권 중에서 십육조 달러가 마이너스 금리잖아. 역대 최대잖아. 근데도 펀드 매니저는 이게 비엠을 따라가야 되니까 그 채권을 다시 산단 말이야. 마이너스인데도 산단 말이야. 지도 사기 싫단 말이야. 근데 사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근데 그나마 조금 이게 명분이 삼성전자 더 생긴 게, 과거에는 삼성전자가 배당 승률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거든요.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이천십육 년 들어와서는 또 이제 배당을 한 삼 퍼센트 정도씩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위에서 이게 펀드들 지금 아까 말했던 주식들 다 보잖아요. 그러면 배당 수익률이 적게는 삼 퍼센트, 삼전이 제일 적은 거예요. 나머지는 뭐 기업은행이라던가 뭐 그런 거 막 오 퍼센트씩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사실 삼 퍼센트만 돼도 은행 이자보다 높잖아요. 그러니까 뭐 충분한 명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봤을 때는. 그리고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의 차이는 뭐냐면 옆에 우가 붙으면 이게 보통주와 우선주 차이거든요. 그래서 우선주는 기본적으로 의결권이란 게 없어요. 보통주는 있는데 대신에 이런 뭔가 배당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가져갑니다. 배당을 직구리만큼 조금 더 주거든요. 그래서 뭐 적게는 몇십 원, 많게는 몇백 원 더 주는데, 근데 보통 우선주는 보통주보다 주가가 낮게 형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뭐 적게는 뭐 절반 가격이 형성된 경우도 있고, 삼성전자랑 삼성전자 우는 그래도 이게 좀 차이가 없는 편이에요. 근데 주식에 따라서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삼성전자랑 삼성전자 우처럼 이게 우선주가 가격이 낮게 나오거든요. 왜? 의결권이 없으니까. 근데 어떤 돌연변이 같은 주식들은 이제 우선주 주가가 더 높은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면 종합주가지수가 투자한 시점보다 낮게 형성되어 있어도 그게 투자한 기간이 길어지면 수익이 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이유가 그 배당과 배당의 재투자에서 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 자체가 배당과 재투자, 그러니까 복리의 위대함이라고 하죠. 이렇게 흘러가는데, 근데 방금 전 말한 대로 대한민국 주식들 특징이 배당 되게 야박해요. 그래서 인덱스 펀드가 이렇게 뭔가 시장에 포커싱이 맞춰 있다 하면, 배당 투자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배당 수익률에 그렇게 뭔가 높은 기업들을 사가지고 이 배당금을 통한 복리의 극대화를 포커스를 맞췄다 보시면 되거든요. 방금 전 제가 보여드렸던 신영밸류 고배당을 운영했던 사람이 여자 펀드 매니저예요. 박인희 씨라고. 이거 하나로 본부장까지 올라갔는데 신영자산에서 지금은 이제 그쪽 이제 떠났습니다. 떠났는데 이 과거 이 신영밸류 고배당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펀드였냐면 이게 설정액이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삼 조까지 뚫었어요. 이게 거의 공모펀드 중에서 삼 조까지 벅 뚫고 올라갔는데, 근데 일반적으로 펀드가 나는 이런 경우 좀 처음 봤던 게 그게 있어. 펀드가 이게 뜨는 과정을 보면요, 다 똑같거든요. 좀 약간 설정액이 낮을 때 한 몇천억 몇백억 됐을 때 그때 수익률 삼 년 수익률을 진짜 자금자금 밟아낸단 말이야. 다 씹어먹고, 그러면 그때 사람들이 그거 보고 이제 우르르르 사면서 이제 돈이 많아지거든요. 근데 많아지다가 일 조 좀 넘어가잖아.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폭망테크 타. 왜? 아까 말한 것처럼 펀드가 커지게 되면 벤치마크 대형주를 의무적으로 편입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펀드 자체가 뚱뚱하고 둔화가 되면서 벤치마크화 되거든요. 벤치마크를 따라가는 거의 그렇게 이게 둔화가 되는데, 박인희 펀드 매니저는 이게 신영밸류 고배당이 삼 조가 넘었는데도 이게 수익률이 엄청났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보면 그 당시에는 이제 박인희 펀드 매니저한테 이 엄청난 수익률의 비밀이 뭡니까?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 박인희 매니저가 뭐 배당금 받아서 주식 다시 사니까 많이 나오던데요 라고 말했는데, 사실 근데 그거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그 배당 투자가 그때 엄청 붐이었거든요. 대한민국에서도 보면 흐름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옛날에 보면 이제 서브프라임 이거 딱 끝나고 올라갈 때는 뭔가 이제 가치주 펀드들이 막 엄청 뜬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밸류 포커스라든가 뭐 한국밸류라는 게 떴는데, 그 다음에 왔던 게 중소형 펀드 붐 잠깐 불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배당주 붐이 딱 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배당주 투자에 눈을 뜬 거지, 대한민국 투자자들도. 그래서 배당주들을 엄청 샀단 말이야. 그러니까 신영밸류고배당 이게 가지고 있어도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배당을 엄청 많이 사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쭉쭉쭉쭉쭉 올라간 게 아닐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배당주 투자는 어떻게 하냐면요. 방금 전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신영밸류 고배당에 편입되어 있는 뭐 고배당 주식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있죠. 뭐 열 개든 스무 개든 골라가지고 사서 묵히는 방법, 직접 투자라고 하죠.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냥 뭐 신영밸류 고배당 같은 배당주 펀드를 사거나, 이런 경우는 한 연 일 퍼센트 정도가 보수로 차감이 되거든요. 아니면 배당 이티에프라고 또 있으니까 ETF 같은 거 사가지고 그냥 묵히는 것도 돼요. ETF 같은 경우는 펀드보다는 보수가 좀 낮거든요. 그래서 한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배당주 펀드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펀드를 팔아서 한 말이 아니라 그게 편해 진짜. 여러분이 직접 투자를 하잖아요. 만약에 직접 주식 사서 이렇게 투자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유튜브 돌아다니며. 근데 여러분이 주식을 사는 순간 여러분 인생에 수라의 길이 열린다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 이 바닥엔 별로 안 들어온 걸 권하고, 그냥 주식 이렇게 뭐 이게 직접 사는 것보다는 이티에프도 별로 권하고 싶진 않아. 그냥 펀드 사가지고 안 보이거든. 안 보이면 속편하단 말이야. 그냥 돈만 넣어. 그래서 장기 투자하기 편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를 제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질문하잖아. 배당주 펀드 뭐 가입해요? 물어볼 건데, 뭐 저는 뭐 늘상 일전에도 말했지만 배당주 펀드 가입할 거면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 인컴이라고 있거든요. 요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입하시면 되는데, 이게 옛날에는 제가 마지막 봤을 때 미국 주식이 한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유럽 주식이 사십 퍼센트였는데 제가 바로 방금 전 다시 보고 오니까 미국 주식이 이십칠 퍼센트까지 줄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에 늘상 하는 말이 미국 주식 산다고 쫄린다고 했잖아. 미국 주식 사는 게. 그러니까 <laughs> 나만 쫄린 게 아니었던 거지. 얘들도 쫄렸던 거야. 그래서 얘들 쫄리니까 아무래도 뭐 지금 상황 자체가 십 년 넘게 경기가 확장되고 있는데 이런 적이 잘 없거든요. 결국엔 경기란 건 확장과 그리고 수축이 반복이 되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얘들도 쫄렸나 봐. 그래서 미국 비중 좀 줄이고 영국 비중이 좀 올라갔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런 상황에서는 제가 봤을 때 꼭 굳이 펀드를 주식형으로 가입할 필요는 없거든요. 뭐 채권 혼합형, 주식 혼합형이라서 채권 이렇게 편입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익률이 약간 좀 안정적으로 움직이니까 지금은 가입할 거면 뭐 주식형보다는 뭐 채권 혼합형이라던가 아니면 뭐 주식 혼합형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채권 비중 들어간 거 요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피델리티 글로벌 배당 인컴의 자매품 중에서 피델리티 글로벌 멀티 에스엠 인컴이란 게 또 있거든요. 요것도 괜찮으니까 두 개 같이 들어가시면 돼요. 제가 옛날에 블로그에서 진짜 자주 했던 말이 뭐냐면요, 펀드는 최소 열 개 들고 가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물론 지금 와서는 현대사회에서는 분산이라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당장 대한민국 증시 이게 닫잖아. 그럼 네 시 되면 유럽 증시 열리고, 그리고 또 열 시 되면 또 다우지수 열리고, 그러니까 다 이렇게 유기적으로 얽혀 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분산이란 거는 이렇게 많이 할수록 편하거든요. 그래서 주식뿐만이 아니라 뭐 채권이라던가 원자재라던가 다양한 자산군 있잖아요. 이게 상관관계 이렇게 낮게 서로가 이제 관계 없게 움직이는 것들, 이런 것들을 많이 사가지고 제가 늘상 말하는 대로 시-, 투자할 땐 심리가 되게 중요했잖아. 그래서 마음 편한 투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채권 같은 거 넉넉하게 사고, 그래서 마음 편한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구독 부탁드리고요. 음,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빠세.